이제 비트코인이 제일 움직임이 중요해서 비트코인부터 분석을 먼저 드리고 저번 주에 이어서 한번, 한번 차트적으로 보겠습니다.
그죠.
주봉은 이제 저번 주 분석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좀 안 좋은 방향으로 갔, 마무리는 졌어요. 이 주봉의 이제 거래량이 좀 이때 몇 주 전에 양봉들보다 좀 적게 나오면은 그나마 좀 좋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게 좋다고 했는데 이미 주봉 마무리가 이제 매도세가 더 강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그리고 거래량도 앞전 주봉들보다 더 크게 이제 마감이 됐기 때문에 월요일 이후부터 지금 추가적인 이제 하락이 나온 모습이에요.
음, 네.
네, 지금 이제 반등을 이제 상승 추세 상단이랑 하단이 있는데 이제 하단에서 지지를 일단 받은 상황입니다. 일 차적으로 여기 지지를 받고 반등을 나온 모습이에요.
네.
현재 이렇게 움직임이 보이고 있을 때 이제 주봉이 이제 금, 토, 일 이렇게 삼 일이 남아 있는데 월요일 오전 아홉 시 전까지 그때 이제 이게 만약에 양봉으로 마무리를 할 때 이 거래량이 만약에 앞전보다 높아지면서 마무리한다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예.
음, 네.
그리고 이렇게 상승 추세 하단, 하단에서 정확히 지지를 받았다는 것도 굉장히 아직 긍정적이에요. 일단 주봉상 일단 오만 육천오백 달러 부근을 지지를 했기 때문에 다시 여기로 내려오지 않는 한은 이제 오만 팔천 위를 지지를 받으면서 한번 올라가려는 노력을 한 번은 보일 것 같아요.
네. 그럼 만약에 추매를 한다면 오만 육천 달러에서 추매를 해야 될까요?
네네. 그 이제 현 구간에서 사고 싶은 분들은 일 차적으로 지금 매수를 뭐 소액을 들어간 다음에 아래 이 오만 육천오백 달러에서 추가 매수를 통해서 이제 반등 때 조금 더 익절을 하고 남은 종 소량을 가져가면서 끌고 가시는 경우나 아니면은 지금 이렇게 비중을 크게 들어가실 자리는 아니에요.
아, 음,
예, 그래서 확실하게 지지를 보이고 사는 게 제일 안전하고 굳이 막 이제 뭐 매수를 조급하게 하실 분은 <laughs> 소액씩 분할매수 해서 조금씩 익절하는 방향으로.
아, 네. 음, 아,
네, 비트코인 일봉인데 네, 방송을 한 이후에도 추가적으로 이제 하락이 왔습니다.
네.
긍정적인 거 하나는 지금 거래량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어요. 하락을 할 때 앞전보다. 네, 이게 약간은 긍정적인 모습이에요.
음, 네.
두 번째로 긍정적인 모습은 일봉상 하락 추세가 만들어졌던 구간에서 여길 맞고 이렇게 떨어지면서 이런 추세를 뭐 이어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런 추세에서 네, 이제 오만 칠천 달러 부근을 지지를 받은 다음에 오른쪽으로 빼주면서 이 추세를 벗어나는 움직임을 보이는 거예요.
올랐다. 네. 네. 그렇네요. 네.
이렇게 벗어나는 움직임에서는 이렇게 급격하게 올리는 것보다 돈이 좀 덜 들면서 차트를 만들어갈 수 있는 과정의 하나라도 볼 수 있어서 일봉상은 아직은 괜찮아요.
네. 음,
이게 이동평균선이 이게 오일선이고 이게 이제 이십일선인데 이제 오일선의 지지를 만약에 좀 이따 지금 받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일봉상 지지를 계속 끌고 가면서 받게 된다면 오히려 이제 골든크로스를 만들면서 올라갈 수 있는 방향도 있어가지고 현재 이게 벗어났다고 한 거는 아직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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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음,
일봉상은 현재는 긍정적인 모습을 만들어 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일단 네 시간 봉으로 이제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이 하락, 네 시간 봉상 하락 추세를 아직 뚫진 못했어요. 일봉상은 벗어났다고 해도. 근데 아까 일봉상 말씀드렸다시피 한 이 구간대부터 지금 지지 끌고 있는 상황인데 만약에 여기서 이, 이 하락 추세를, 단기 하락 추세를 뚫는 모습이 나오면은 오만 구천 달러까지 일단 상승이 가능하고 이 구간의 지지를 받으면 오히려 육만 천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네요. 네. 네. 음.
차트를 만들어 가고 있는 모습은 보여요. 왜냐면은 네 시간 봉에서도 이렇게 골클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리고 반등이 나온 거라서 여기서 또 한 번 이동을 하면서 상승적인 모습이 나오면은 비트코인한테 아주 긍정적이죠.
그렇네요. 네.
네.
음.
그래서 지금이 좀 오늘이랑 내일이 되게 중요한 자리 같아요.
중요한, 네. 그렇네요.
네, 여기를 뚫거나 아니면 저항을 막거나 하는 딱 부분이라서
딱 보니까. 네. 저희는 투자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제공드리기 위한 방송이지 이 코인을 사야 한다라고 추천하는 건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알트코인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폴리곤 이제 매틱, 옛날에 매틱의 차트를 업비트로 공유를 드릴게요.
네.
일단 보시면 폴리곤은 업비트에 상장이 된 지 얼마 안 됐어요. 원래, 원래는 바이낸스 차트를 보는 게 맞는데 원화 차트에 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업비트 차트로 분석을 드릴게요.
네. 음, 네, 네.
이제 십구 일까지 하락 채널을 만들다가 여기서도 이제 추세를 아까 비트코인에서 보셨으면은 이 추세를 뚫으면 좋은 거예요.
네.
이렇게 이 추세를 뚫으면 이렇게 강력하게 추가적인 상승이 한 번이 나오고, 네, 다시 이제 하락을 했을 때 여기서 이제 하락 추세 안으로 안 들어오고 지지를 받고 올라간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선 다시 이제 상승 추세가 만들어진 모습이에요.
음. 그 다시 떨어졌잖아요. 네. 아, 다시 반등을 하면, 네. 네. 아.
이렇게 보셨을 경우에 제가 항상 말씀드렸을 때 이렇게 하락을 할 때 거래량 없이 하락을 했다 그러면은 네, 사야 된다 했죠.
사야 된다. <laughs> 네.
그리고 거래량 없이 하락하고 더 많은 거래량이 이제 나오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제 생각에는 지금 구간에서 이제 뭐 무리하게 들어가실 필요는 없고, 여기 상단에서 지금 또 저항을 맞을 수 있는 자리라서 차라리 아래 지지 구간대를 보면은 이천백구십 원 구간이나 이천백육십 원 구간에 일 차적으로 내려와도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서 여기서 매수를 들어가시면 좋은 방향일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이천백육십 원이요?
네, 이천백구십 원에서 육십 원 사이에 일 차적으로 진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 상승 추세가 깨진다고 해도 추가적으로 이천백 원 초반에 또 이제 물타기를 하시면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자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음, 주. 어. 오.
만에 하나 만약에 손절을 하셔야겠다고 하면은 다시 이제 네 시간 봉상 이천 원 아래에서 마감을 한다고 하면은 여기는 손절을 좀 어느 정도 가져가시고, 내려간다고 하도 메이저 구간대가 있어요.
네. 네.
만 구천, 아, 천구백육십 원 구간이 있는데 여기서는 또 한번 지지를 받을 거라서 여기서 다시 물을 타서 반등 시에 이제 탈출할 수 있는 그런 전략으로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네. 음.
업비트의 이제 김치코인 중에 하나인 이제 메타디움이라는 종목입니다.
네, 메타디움. 네.
네, 그래서 일단 메타디움을 보시면은 일단 메타디움을 제가 이제 아는 걸로는 시월인가 십일월 에이엠이 기준으로 십일월에서 십이월 사이에 호재가 좀 많아요.
네.
십일월에서 십이월 사이에.
어, 어떤 호재가 있나요?
똑같이 원래 이제 엔에프티 마켓을 만들었어요.
네.
이제 십이월 달에 정식 오픈을 합니다.
음.
이번 연도까지는 아마 그런 걸 이용해서 가격을 상승 견인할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었고, 이렇게 또 하나가 있고, 이제 뭐 다오 서비스나 이제 DeFi 서비스도 또 갖춘다고 했거든요.
음. 네. 음, 메타디움을 발행한 코인플러그는 어쨌든 블록체인 업계에서는 좀 잔뼈가 굵은 기업이기 때문에
네. 네. 그쵸. 그래서 괜찮게 보고 있었고, 이게 그 주식에서도 똑같은 게 있어요.
어.
Event driven이라고 미리 이렇게 호재가 이제 장기적으로 보이면은 그 종목을 꾸준히 이제 분할 매수해가면서 이제 수익을 실현하는, 그 끌고 가고, 그 event driven이란 게 만약에 호재가 나오고 나오면은 다 이제 매도를 하는 거죠.
음. 네.
그동안에 충분히 상승을 견인했을 테니까 그 호재가.
음. 그 지난번에 말씀하셨잖아요. 뉴스에 팔아라.
네, 맞습니다.
그 말씀이 여기에서 다 이어지네요. 네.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직 괜찮은 차트인데 지금 상승 추세 상단에 지금 딱 머물러 있어서 지금은 또 굳이 막 급하게 들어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오히려 현재는 보시면 아시다시피 여기가 지지 구간대를 많이 만든 구간이 아니에요. 오히려 여기서는 뭐 추가적으로 또 이제 정가라고 있거든요. 뭐 이제 코이 주식에서 뭐 천 원짜리 한 종목이 있으면은 이 가격이 뭐 구백 원대에서 이 천 원을 넘을 때 이제 이제 저항처럼 자리를 잡을 때가 많아요.
네.
지금 이 가격대도 지금 이백 원이라는 가격대가 약간 저항대로 보일 수가 있어요.
어, 네. 네.
그래서 이 이백 원 이상을 확실하게 지지를 받고 이백이십 원이 넘으면 들어가는 게 맞다고 봐요. 지금 이 자리에서 굳이 들어갈 필요는 없고, 그리고 뭐 아래에서 끌고 오신 분들은 충분히 끌고 가시다가 뭐 이제 만약에 백육십 원이 무너진다 하면은 여기서 매도해야죠.
네.
다시 이제 상승 추세가 다시 꺾이는 구간대이기 때문에 매도를 해야 되고, 아직까지는 이제 추세가, 상승 추세가 잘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아. 메타디움이 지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굳이 좀 더 지켜보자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그쵸. 여기서는 지금 뭐 지지나 저항이 거의 없는 구간대라서, 왜냐면 그 이 가격대를 올라와서 오래 머문 기간이 없습니다.
네. 음.
이게 일봉인데 이제 보시면은 오래 머문 기간이 없어요.
아, 네.
뭐, 뭐 반대로 생각을 하면은 이 구간대는 뭐 쉽게 올릴 수도 있다는 자리로도 보이죠.
네. 아.
여기서는 이제 저항이 이백이십 원 구간에 하나가 있긴 해서 여기서 이백이십 원대를 만약에 오른 다음에 지지를 받는다고 하면은, 오른 다음에 만약에 지지를 받는다고 하면 여기는 아직 매-, 오른 다음에 매수는 해도 되죠.
음. 음, 아, 저게 지지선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백이십 원을 뚫으면 그 이후엔 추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네. 네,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좀 내려오면은 이제 담는 게 낫죠.
네.
뭐 백십이 원대까지는 내려오더라도 다시 담아볼 구간대로 보입니다.
음. 음. 보라도 최근에 엄청 많이 올랐잖아요.
네, 오, 많이 올랐죠, 보라도.
네, 그 카, 카카오 이야기가 나와서 그런 건지.
네.
와.
이거는 저는 안 삽니다.
<laughs> 네.
이런 게 저를 안 태우고 이렇게 너무 많이 오른 종목은 사지 않습니다.
와, 이건 정말 어마어마한 차트인데요.
네. 네, 이거는 뭐 지금 보시면은 뭐 거래량이 쭉 많이 터져서 한 번 더 오른 건데, 오히려 지금은 제 생각에는 조금씩 수익 실현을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네. 네.
여기서 아무도 물리지 않으신 것 같은데 여기 차트는 네. 네, 지금 일봉상 아무도 물리질 않아서 네, 다 이제 수익 보는 구간이죠.
아, 그죠. 일찍 샀으면, 네. 네.
오늘 일봉 마감하고 더 올라가지고 전부 다 수익 중일 거예요, 지금 이거는.
아, 대박이네요.
영상 이제 다시 보기 게시되면은 거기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을 해드리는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댓글 이렇게 <laughs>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